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민수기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위임 받았수다, 위임 받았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목이 좀 특이하죠. 요즘 유행하는 어떤 드라마를 약간 연상시키도록 여러분들이 오늘 제목을 잘 기억하시도록 위임 받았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정해보았습니다. 자, 이번 주, 지난주까지 저희가 이제 요한복음 말씀을 살펴보았고요. 이번 주부터 저희는 민수기라는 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수기라는 이 책의 영어 성경의 이름은요, Numbers예요. 넘버. 우리가 잘 아는 숫자죠. 자, 그 Numbers에서 유래하여서 한국 번역 성경에서도 이 Numbers의 의미를 담은 백성들의 수를 센 기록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 책의 이름이 지어진 거죠. 민수기라는 것은 백성들의 수를 센 기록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민수기를 보면요, 우리가 1장에서도 살펴보았듯이 1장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백성들 중에 싸움에 나가서 싸울 만한 자들의 숫자를 세는 기록이 나왔죠. 그런 인구조사가 나왔죠. 자, 그리고 또 이제 내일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내일 본문에 보면은 레위 지파 사람들의 인구조사를 합니다. 이렇게 숫자를 세는 인구조사의 의미로서 이런 민수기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그런데 사실은요, 이 책에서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실 숫자에 관한 기록은요, 이 책의 일부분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이 Numbers, 민수기라는 이 이름은요, 이 책의 성격을 제대로 설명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의 원어인 히브리어 성경은요, 어떻게 이 제목을요, 민수기라고 기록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요. 자, 히브리어 성경은요, 이 책의 제목을 어떻게 지었냐? 광야에서라는 제목을 지었습니다. 광야에서. 이 히브리서 성경의 첫 문장의 네 번째 단어가 이 광야에서가 등장하는데 그 이름을 그 단어를 취하여서 책의 이름으로 삼았죠. 자, 히브리어 성경은요, 광야에서라는 책 이름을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이 민수기라는 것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시내산에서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의 광야에서 보낸 그 세월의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에 광야에서라는 이 책의 제목이 어쩌면 더 정확하다는 것이에요. 거의 40년 되는 그 세월을 포함하고 있는 이 이야기가 바로 이 민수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 이 민수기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자, 이제 출애굽한 백성들, 구원받은 백성들이죠. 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진정한 자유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되는지를 말하고 있는 책이 바로 이 민수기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은 했죠. 몸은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광야 생활의 이스라엘을 살펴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들 앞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문제가 찾아올 때 그들은 어떤 행동을 하죠? 원망과 불평을 일삼아요. 그리고 어떤 말을 하죠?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 종살이했던 그 애굽 생활, 과거로 회귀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자, 이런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사람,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옛 삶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준비시키고 어떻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동체로 거듭나게 하는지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이 민수기라는 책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민수기는 단순히 인구조사, 숫자만이 나오는 책이 아닙니다. 그것만 보면요, 여러분 너무나 이 책이 지루해요. 그런데 이 책은 구원받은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을 하는데 그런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준비시키고 어떻게 거듭나는 공동체로 만드는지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이 민수기다. 여러분 이런 배경을 생각하면서 이 민수기를 앞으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배경을 가지고 우리 한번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인 민수기 3장은요, 이스라엘 진의 중심에 무엇이 있다라고 하죠? 어제 말씀 민수기 2장은요, 이스라엘을 조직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특별히 이스라엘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까? 성막이 있었다라는 것이요. 자, 이스라엘 진의 중심에는 성막이 있었는데 그 성막을 봉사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에 대해서 나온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자, 이 성막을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자, 1절 말씀을 보면요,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이 성경을 보면요, 사실은 모세와 아론이라는 순서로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더 영적 리더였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오늘과 같이, 오늘 본문과 같이 아론과 모세라는 순서로 기록되어 있을 때는요, 특별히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론에게 특별한 의미, 명령을 하셨을 때 아론과 모세라는 표현이 나올 때가 있고요. 또한 오늘 본문과 같이 족보를 따질 때는 아론과 모세의 순서로 나온다는 거예요. 보통은 모세와 아론으로 나오는데 오늘과 같이 이렇게 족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아론과 모세가 나옵니다. 왜 그럽니까? 아론이 장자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론이 모세의 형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 등장해요. 여러분, 이 네 명의 이름은 좀 외웠으면 좋겠어요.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이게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고요. 특별히 좀 이따가도 저희가 살펴보겠지만 여기에서 나답과 아비후는 죽게 되고, 자, 그것을 이어서 제사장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는 거예요. 자, 방금 이야기했듯이 나답과 아비후에게 특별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 우리 3절과 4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아멘. 자, 먼저 3절을 보게 되면요, 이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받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 제사장으로 임명이 되죠. 아론이 대제사장이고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임명이 돼요. 직분을 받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직분 받는 내용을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그들은 거룩하게 구별되었다. 그들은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성경에서 이 구약시대 때 기름 부은 사람들은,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누구죠? 제사장, 왕, 이렇게 선지자 같은 사람들이 기름 부음을 받게 되죠. 자, 이 아들들은 이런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제사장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자, 그리고 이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거룩이라는 뜻에는요, set apart, 구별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세상과는 달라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참여하는 자, 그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거룩하게 구별된 자. 그리고 직분을 누구로부터 위임받은 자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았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날 모든 직분자들이 가져야 될 태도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가져야 될 그런 인식이고 그런 정체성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오늘날로 치면은 우리는 성령의 기름을 부음 받은 자예요. 또한 우리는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구별된 자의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 직분을 누구로부터 받았냐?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하게 구별받았고 위임받았는데 이 나답과 아비후에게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나답과 아비후는 이 아론의 첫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들이죠. 그런데 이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4절 보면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 사건은요, 레위기 10장을 보면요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과 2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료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여러분, 방금 읽어드렸던 레위기 10장 1절 말씀을 보면요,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나답과 아비후가 이때는요 언제냐면요, 이들이 제사장 임무를 시작한 지 고작 8일째 되는 날이었다라고 합니다. 제사장 직분을 받고 8일째 되던 날 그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따라 행동을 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에요. 교만.
여러분, 교만이란 무엇입니까? 교만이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보다 내 생각과 내 뜻을 앞세우는 행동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먼저인데 나의 생각, 나의 뜻이 더 앞으로 나가는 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덕목이 무엇입니까? 바로 겸손이라는 것이에요. 겸손. 내가 안다, 내가 맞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를 앞세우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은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보다 자신의 뜻, 자신의 생각을 앞세웠던 교만한 자였다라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받아 죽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얘기하는 단어 중에, 표현하는 단어 중에 우리 예수님은 완벽한 제사장이라는 말을 합니다. 완벽한 제사장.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영적 제사장의 완벽한 모델이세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지난주까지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을 살펴보았잖아요. 근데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설명하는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을 하냐? 나는 보냄받은 자라고 자꾸 얘기하셨죠. 나는 보냄받은 자. 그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자이고, 나는 보냄받은 자이기 때문에 보내신 분, 즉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하셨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직분을 맡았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든지 상관없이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사실은 바로 이거예요. 주님으로부터 나는 위임받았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위임받았다라는 거. 그리고 나는 나에게 위임하신 분, 바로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라요. 나를 보내신 분, 나에게 이 직분을 위임하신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 따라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바로 이것이죠. 여러분, 교회에게 위기가 찾아오죠. 여러분, 많은 경우 교회의 위기가 찾아오는 그 원인은 무엇이냐면요, 섬기는 사람들이 내가 받은 그 직분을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교회의 위기가 찾아오게 돼요. 그래서 그 직분을 내 생각, 내 뜻을 위해서 마음대로 사용할 때 교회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저는요, 우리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 기도할 때 여러분, 모든 교회의 직분자들이, 교회를 섬기는 모든 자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해요. 우리 안에 있는 교만, 나의 직분이 내 것이고 내 뜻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우리의 교만들이 버려지고 나는 위임받은 자일 뿐이다. 나에게 위임하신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 따라 우리가 주님을 섬기겠다라는 그 마음들이 이 땅의 교회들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5절부터는요, 이제는요, 제사장의 일을 돕는 그 레위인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성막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를 설명하세요. 자, 그들과 하나님은 그들을 어떤 자로 부르셨죠? 레위인들을 이 제사장을 돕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의 역할이 있고 레위인들의 역할이 성막에서 따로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역할을 구별하시고 또 이렇게 역할을 이렇게 선을 그어 놓으신다라는 것이요. 그것은 뭐 이들의 이 섬김의 위치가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맡기는 사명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자, 이렇게 그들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레위인들을 향한 축복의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 우리 12절과 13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 레위인들을 향해 축복의 말씀을 하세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였다. 레위인은 내 것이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레위인들을 향해서 너를 내가 택했다, 너는 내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레위인에게 특권을 주셨다. 그리고 너희에게 사명을 주셨다. 그런데 그 주체가 바로 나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나라고.
레위인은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이에요. 내가 너희를 특별히 택했다. 구별해서 택했다. 너희는 내 것, 나의 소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저에게는요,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성도의 정체성. 우리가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영적 제사장, 하나님의 소유, 영적 레위인, 이게 바로 우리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친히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친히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적 제사장, 영적 레위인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영적 제사장, 영적 레위인의 그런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았습니다. 위임 받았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위임하셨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위임받은 이 사명, 이 위임받은 이 직분을 누구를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까? 위임하신 이의 뜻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요. 내 생각, 내 뜻, 나의 교만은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적 레위, 영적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하신 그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을 따라 아름답게 주님을 섬기는 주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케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제사장으로, 주님의 레위인으로, 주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택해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특권, 우리가 받은 이 위임받은 사명을 우리에게 위임하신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 따라 섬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혹시나 우리가 이 위임받은 직분에 대해 내 것이다라고 생각했던 마음이 있었더라면 그 교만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이제는 우리가 내 뜻, 내 생각대로 주님의 주신 이 위임하신 직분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주님 뜻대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 거룩으로 충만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